가장 이 제도를 만들 때도 걱정됐던 게 그거죠. 임대료가 이것 때문에 올라가면 어떡하냐. 안 그래도 어려운 서민들인데 이것은 이제 전초전에 불과하고요. 이게 두 개가 더 나올 예정인데요.
오늘은 부동산 대책에 이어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전월세 신고 의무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내년부터 이 월세 신고제가 도입된다고 들었는데요.
네. 그 전월세 신고 의무제입니다. 정확한 타이틀은 전월세 신고 의무제인데, 국토교통부에서 2021년 내년 아마 하반기로 보고 있는데 조금 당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월세로 살고 있는 임차인들의 그 실제 월세 금액을 노출을 시켜서 임대인들의 그 소득을 잡겠다, 이런 뜻이 될 것 같아요. 요령은 이렇습니다. 이제 시행이 되게 되면 임대 계약을 했을 때 주택만 해당됩니다. 주택 임대차 계약을 했을 때 임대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시군구청에 실제 보증금이 얼마, 월세가 얼마를 신고를 하는 겁니다. 만약 이 신고를 하지 않게 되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받고요. 거짓으로 신고하는 경우에. 거짓은 이제 이중으로 하는 거죠. 실제 월세가 300만 원인데 100만 원 신고하는 거죠. 이렇게 이중으로 신고해가지고 거짓 신고하게 되면 500만 원의 과태료 이걸 하겠다. 그리고 이런 신고 의무자를 임대인과 이들 임대차를 중개했던 개업공인중개사 이분들에게 의무를 줬습니다. 이러한 그 제도가 만들어진 그 취지를 한번 가볍게 보면요. 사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대부분 사람들은 서민이고 자기 집을 마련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대부분 전세 아니면 월세로 살고 있을 텐데, 우리가 이제 상가 말고 주택의 전월세 정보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빈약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들이 확정일자를 받긴 하는데요. 확정일자는 나중에 이 부동산, 내가 살고 있는 이 집이 경매가 됐을 때를 대비해서 경매에서 배당을 받기 위한 최소한의 어떤 법적 장치가 확정일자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집이 넘어갈 걸 예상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지 내가 실제 월세가 얼마다라는 것을 신고하려고 했던 건 아니죠. 그래서 진정한 취지의 신고 의무제는 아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법인이나 기업에서 어떤 근로자를 파견했을 때 아파트 이런 것을 원룸을 임대로 내줄 때 그때는 이제 신고를 해야 되지만 기업의 어떤 제표에 잡히니까 그런 것들 빼고, 또 주택임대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는 임대인들 있죠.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의무가 돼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고, 그 계약이 체결되고 3개월 이내에 무조건 신고를 해야 되는 의무사항이 있긴 있어요. 근데 그걸 빼고 대다수의 임대인과 대다수의 임차인들이 사실상 우리의 대다수인데 신고를 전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원래는 신고를 해야 되는 게 약간 당연한 그런.
당연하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이제 이렇게 신고를 안 하게 되면 실제로 얼마나 많은 세입자들이 살고 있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얼마씩 내고 있는지 이것들을 모르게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전체 임대주택 673만 가구 중에서 서울은 한 58%, 지방은 한 79% 정도 해당되는, 합쳐서 전체 약 520만 가구는 임대 신고가 전혀 없기 때문에 임대를 얼마 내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그 제도가 만들어졌던 어떤 배경 중에 하나는 우리가 집을 사거나 땅을 사거나 할 때는 이게 실제로 얼마에 샀다는 것을 거래를 신고를 해야 돼요. 이것을 부동산 실거래 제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거래를 할 때, 매매할 때는 실제 거래를 신고를 하는 것이 의무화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제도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려보면, 부동산 실거래 제도는 2006년도에 시행이 됐고요. 토지나 건물 같은 부동산을 매매할 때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되고요. 또 아직은 내 것이 아니지만 분양권 있죠. 2017년 1월 20일 이후로 분양권을 당첨된 것을 팔 때 전매라고 합니다. 이럴 때에도 당연히 실거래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실거래 신고를 만약에 게을리 해가지고 기한을 초과하게 되면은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오고요. 내가 실제로 5억에 팔았는데 세금을 덜 물기 위해서 2억에 팔았다라고 거짓으로 신고하게 되면 허위 신고죠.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내는 무거운 어떤 그런 제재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 신고 기한은 계약을 한 날로부터 60일이었거든요.
두 달 이내에 해야 된다는.
그렇죠. 두 달입니다. 계약부터지 잔금일로부터 아닌데 대부분 사람들이 잔금을 완납하고 나서 60일 이내 한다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계약 체결 시부터 60일이었는데 이것도 2월 21일이었죠. 올해 2월 21일부터는 한 달로 줄어들었어요.
네. 가능한 빨리 하라는.
그러니까 계약을 하자마자 한 달 이내에 신고를 해라 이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제도에 덧입어서 결국 부동산 실거래 제도의 어떤 속편이죠. 매매도 신고하고 임대도 신고하라. 그게 이제 전월세 신고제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매매도 신고하고 또 임대도 신고하는 게 된 배경은 이제 아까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네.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 실거래 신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실제 거래 금액과 다르게 up이나 다운이라고 하는, 방송에 이런 용어 쓰면 안 되지만 그 실제 거래 금액을 허위로 기재를 한 것이 굉장히 많았고요. 특히 또 임대 소득이 뭐 1년에 1억이 넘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집이 많게 되면. 근데 그런 것들이 전부 신고가 안 되다 보니까 불로소득이라고 볼 수 있죠.
세금
그래서 이제 그 탈세라기보다는 그 신고 대상에서 빠져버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투명하게 해서 결국 세원을 확보하겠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부동산 거래 시장에도 분명히 영향을 줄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제도를 시행하는 게 무조건 장점만 있는 것일까요?
네.
아니면 단점도 있겠죠?
당연히 있겠죠.
네.
그래서 전월세 신고 제도의 장단점을 간단하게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면, 먼저 이제 좋은 것부터 들으실래요? 안 좋은 것부터 들으실래요?
좋은 것부터.
네, 장점부터 하겠습니다. 장점. 장점 보면은 당연히 임대인들이 그 월세 수입이 얼마다라는 현황이 제대로 포착이 될 것이고, 왜 신고 안 하면 과태료 무니까. 그리고 그 포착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세금을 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원 확보가 유리하게 되겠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전국의 임대료 그 가격 수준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잖아요. 순천, 광양, 여수, 또 고흥 같은 우리 지역의 임대료 평균가를 알 수가 있겠고, 아파트는 얼마, 주택은 얼마 다 나오잖아요. 이게 통계가 나오게 되면 이를 바탕으로 해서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에 유리하게 반영을 할 수가 있는 좋은 자료를 쓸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다만 단점으로 본다면 이건 지금 누구가 피곤한 일이죠?
임대인이
그렇죠. 근데 임대인들의 반발이 굉장히 거셉니다. 특히 이제 우리 지방보다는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주택이라도 월세가 막 500만 원, 600만 원도 있고요. 또 올 전세가 뭐 4억, 뭐 10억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노출해서 신고하게 되면 이 소득세가 당연히 산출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쪽은 반발이 굉장히 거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짜 만만치 않은
두 번째는 당연히 내가 30만 원 내가지고 내가 그대로 돈을 호주머니에 넣었었는데 30만 원 중에서 하다못해 2만 원, 3만 원도 세금을 낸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자기의 위험률을 누구한테 전가시키겠어요? 세입자죠. 그래서 기존의 30만 원짜리가 35만 원, 40만 원이 되는 임대료가 전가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겠고요. 가장 이 제도를 만들 때도 걱정됐던 게 그거죠. 임대료가 이것 때문에 올라가면 어떡하냐. 안 그래도 어려운 서민들인데. 근데 이것은 진짜로 시행이 돼봐야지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결국 이렇게 되게 되면 임대를 내지 않으려고 할 것이고, 주인들은 세금 때문에. 그 다음에 내더라도 월세가 세니까 임차인도 잘 들어가지 않을 것이고, 그럼 결국 임대시장이 위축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전문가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단점 좀 봤고요. 그 인 씨는 그 서울의 그 전세가 고가 전세 보통 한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사는 거 말고 전세로 들어갔을 때 아파트.
고가요?
네.
10억?
우리 여기 지역, 특히 뭐 순천, 여수, 광양부터 동부권 같은 경우에 아주 전세가 비싸도 3억을 넘지 않고 대부분 1억에서 2억 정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수도권에서 이제 조사한 바를 따라 보니까 20억이 넘는 고가 전세주택이 2019년 상반기에 실제 거래 신고한 것만 80건입니다. 그러면 신고하지 않은 것까지 하면은 훨씬 더 많겠죠. 자, 그러면 20억 주고 전세 사시겠어요? 여기 지방에 내려와가지고 한 5억짜리 집 5개를 사겠어요?
저 같으면 지방에 내려와서 살죠.
근데 이제 그 속사정이 이렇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20억, 30억, 40억이 넘는 전세로 들어갈 이유가 없거든요. 들어간 이유는 대부분 그 어떤 탈세의 어떤 그런 징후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부모로부터 바로 받아버리면 증여가 되니까 전세로 일단 들어가는 겁니다. 전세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나중에 살짝 한 5억 정도만 더 붙여서 매매로 이렇게 신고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금 조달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조금 커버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제도가 시행되면 고스란히 내가 20억 전세다 그러면 이 돈 어디서 났어? 라는 것을 다 해야 되니까 당연히 위축될 수밖에 없고 그러한 부분을 잡겠다는 거죠. 결국 부동산 규제의 일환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이런 제도가 우리 전남 지역에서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번에 부동산 대책을 할 때도 그런 그 파도와 어떤 영향은 천천히 밀려올 것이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은 어떤 피부로 느끼기가 어렵다라고 했듯이 역시 고액 전월세로 소득을 받고 있는 수도권이라든지 대도시 광역시권에서 이런 영향을 받고 아직까지 피부로 와닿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의외로 그 월세 소득의 기본 구조는 거의 비슷해요. 서울의 아파트 월세도 40이고 우리 지방도 월세는 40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 지방 같은 경우는 집을 많이 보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원룸 있죠, 원룸.
그렇죠.
원룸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적게는 6실에서 15실, 20실까지도 있는데 그러면 임대료가 뭐 400, 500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걸 모두 다 신고하게 된다면 고스란히 세액 부담이 되겠죠. 그러면 기존의 월세 수익이 가장 좋은 그러한 원룸 같은 것은 그래도 거래 아이템으로 좋았거든요. 그 대학교 근처라든지. 그런데 이렇게 되게 되면 당연히 그러한 주택 임대 소득이 인정되는 그러한 소득 위주의 부동산 거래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렇게 좀 보여주고 또 그러한 것에 대비도 원룸 하시는 분들은 대비를 좀 하셔야 된다. 그냥 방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러한 이 법은 즉 지금 이 제도가 전월세 그 신고 제도잖아요. 이것은 이제 전초전에 불과하고요. 이게 두 개가 더 나올 예정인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하나는 전월세 상한제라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계약갱신 요구권입니다.
그거는 또 뭔가요?
계약갱신 요구권은 우리 상가 같은 경우는 지금 5년에서 10년으로 바뀌어서 내 영업이 10년까지는 보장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2년 보장은 있었지만 2년이 끝나고 나서 주인이 인정 안 하면 그냥 나가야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 번 더 연장할 수 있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준다는 거죠. 한 번에 한해서. 그러면 그렇죠.
세입자들한테는 좋은
그러면 총 4년 정도까지는 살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그 전월세 상한제는 뭐냐면요. 계약이 끝나고 나서 다시 재계약을 할 때, 만약 예를 들어 볼게요. 2천에 30만 원씩 월세를 내고 있었어요. 2년 계약이 모두 끝났어요. 근데 다시 한번 재계약을 한다는 겁니다. 자동 연장이 아니라 재계약이에요. 그러면 주인은 월세를 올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올릴 것 같아요.
당연하죠. 다시 신규니까.
네.
그 전에 30만 원 했다 하더라도 이제 물가도 올랐고 지금 주변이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이제 나는 50만 원 받겠다. 그럼 어쩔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재계약을 하고 다시 신규 계약을 한다 하더라도 기존 임차인과 다시 계약을 할 때는 5% 이상 올릴 수 없다. 이게 이제 전월세 상한제입니다. 그러면 계약갱신 연장 요구권, 전월세 상한제, 그다음에 전월세 신고제, 이 모두 세 개는 전부 다 임대인들이 주택을 가지고 소득 위주로 이렇게 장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타격을 줄 수밖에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곧 이서 나오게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오늘 전월세 신고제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 계속 밀어붙이고 있었던 것이었고, 이번에 그 의원수가 좀 많이 확보됐기 때문에 제도가 시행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아, 그러면 확실히 시행되는 것은 결정된 건가요?
입법은 예고는 돼 있으니까 아마 그렇게 되겠죠. 예.